론 오?
아, 비행기 추락했나봐.
로 오?
오?
머리, 아이고, 도야, 아이고, 도야, 아이고, 도야, 아유, 아유.
어.
<clears throat> 네.
브라니, 브라니, 브라니.
님들아, 코코넛 먹을 수
아, 씨.
헛.
있음.
그 올라가는 거 좌클릭이에요?
네.
네, 좌클릭.
오, 가능해 그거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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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<laughs> 오, 와.
아!
죽은 거 아니죠?
여기가 길이 아닌가 봐.
괜찮아요?
기다려봐.
잡아줘, 잡아줘, 잡아줘,
내려놓고
줄
잡아줘. 아니,
열고.
내려줄게, 줄.
잡아줘, 잡아줘. 아, 잡아줘. 줄 말고 잡아줘, 이 자식아. 아!
오케이, 오케이, 잡는데.
우클릭, 우클릭.
줄 이거 안 잡아줘요?
줄? 설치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? 올랐어, 올랐어.
여기 템 많아, 여기.
자, 수고했으니까 자자.
여기.
아, 냠냠냠냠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아기 새들이 개 많네. 난 남을 거야. 난 남을 거야.
헤이,
짜,
나야!
야,
<laughs>
에이, 야, 에이, 야, 에이, 야, 야,
약수터 아저씨들 같아.
여기가 길이 아닌가 봐.
야!
뭔 소리래?
야, 하이, 야.
여기가 길이 아닌 것 같아.
그래서 여기 제 위치에서 위에 뭐가 보여요. 이.
<laughs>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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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, 잡아줘, 잡아줘. <laughs>
갑자기 나쁜 선택을 해버린 거냐고?
아, 무서워.
이걸 건너야 될 것 같은데.
어,
개 무섭다.
헛! 아.
우와,
무서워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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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할 수 있을까?
잡아, 잡아, 잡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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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.
잡아줘.
아,
오, 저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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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오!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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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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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. 어떡하지?
죽을 뻔했어.
다들 활기감지 미쳤네.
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디로 가지?
어디로 가야?
어디로 가죠? 오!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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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,
아이고,
안
어디가?
아이고.
돼!
뭐야? 뭐? 갑자기?
괜찮는?
와, 뭐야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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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오, good.
마시멜로, 마시멜로.
어, 밥이다, 밥. 밥이다, 밥.
고대의 짐.
오, 고대.
아! 아!
우와!
열이.
뭐야, 이거? 독, 독, 내려놔!
얌.
영.
마시멜로.
뭐야?
열대.
주워!
열대.
나 독, 오, 나도 마시멜로.
오, 두 번 구워.
예.
주워둘래.
으아!
와, 뭐임?
두 번 구면 탐?
안탐.
난리 나버렸네.
열기, 열기, 열기.
붕대 요리해.
열기? 아,
요리된
열기.
열고 있구나.
붕대. <laughs>
아하.
모닥불 요리.
가방을.
붕대 한 번 더
모닥불
Good.
요리해.
익었다!
잘 구워진 붕대.
모닥불 익었다.
<laughs>
나는 못 하긴 하나? 다른 사람이
<laughs>
조각상 만지기. 오! 요정 랜턴.
뭐 한 거야? 어, 뭐야?
나도.
오.
뭐야?
나도 요정이 될래.
끝난 거 아닐까요?
가질 사람.
어?
하나만?
요정, 요정.
우와, 예쁘다.
요정 랜턴 구워줘.
에? 코코넛을 따올게.
요정 랜턴 구워줘.
<laughs> 뭐 다 굴려 그래요. <laughs>
뭐야, 오.
<laughs>
아, 구웠다, 구웠다, 구웠다. <laughs>
꺼졌어, 꺼졌어.
아, 불 꺼졌네.
한 번 더 구울라 그랬는데.
오. 야, 이거 코코넛 먹어라.
얌.
난 배고프다.
맛있어.
코코넛 어떻게 하지?
깨. 저 빨간색이 궁금해. 나 저 빨간색을
내려가는 건 막 어렵지 않네.
열고 말 거야. <laughs> 나 그랬지.
우와.
오.
오.
피톤. 우와.
나 이거 못 드는데?
끼돈?
가방이.
나도.
통장.
밥이다, 밥.
가자, 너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형님 혼자 어디 가시는 거예요?
아이, 빨리 오셈.
곰팡이 모임 이거.
뭐 알 같은데? 좀 비주얼이.
여기서 한번 쉬어.
오.
<laughs> 어디 갔어?
가방에 상자가 있어.
<clears throat>
가가면 가.
차, 하, 차, 하, 차, 하, 차, 하, 차, 잠깐만.
이거 뭐야? 아, 뭘 터뜨린 거야? <laughs>
아, 미친. 아, 미친. 나 지금 잠깐만.
아, 나 중독된다.
여기 독 터졌어. 유뚱유뚱 살아있니?
중독된 것처럼.
아, 근데 유똥 어디 갔어? 유똥!
나 아직 살아있다.
뚱.
나 아직 살아있다.
<laughs>
나 아직 살아있다.
오.
<laughs>
때문에 스태미나 개딸려.
오.
형님인데?
무서워.
근데 어떻게 꺼내 먹어 이거? 어떻게 꺼내 먹어 모르겠습니다.
대박.
이거 내려놓고 한다.
어우, 나 또 독이라 독이. <laughs> 아니 나 독이
치료해줘요?
큰일 났는데 이거?
근데 이거 너무 짤 것 같은데? 찔끔 아니 찔끔.
안, 다음에 안 될 거.
아, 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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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
따가워?
그
아, 우리, 아니, 뭐야.
아따.
아, 베라님이 그냥 독인데? 아, 아닌가?
아니야. <laughs>
여기 풀.
<laughs>
아니야.
도끼 잘 떠올라서 그런 거 아니었어요?
아니야, 아니야.
나 먹을래.
아, 밥이 문제가 아니에요. 지금 독이 3분의 2칸이에요.
나 먹을래. 냠냠냠냠.
난 아까 스태미너가
아!
4분의 1칸 있었어.
독이 자꾸 올라와. 왜 올라오지, 나?
진드기 붙어있네. 진드기 뗐어. 이거 봐.
아, 그래요?
이거 봐, 이거 봐.
뭐야?
우와.
아, 뭐야, 이거.
먹어.
아, 미친놈 아니야, 이거. 어?
<laughs> 먹였어.
<laughs> 아니, 왜 자꾸, 지금, 아니, 왜 자꾸 식고문을 시켜.
<laughs>
<laughs> 아니, 자기 발에 진드기 붙어 있으면서 자꾸 나보고 내가 독이래.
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, 농담이 아니라 베라님 주변으로 지나갈 때마다 독이 올랐어.
도끼가 가득 찼대. 아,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씨.
<laughs> 혹시 이어달 얘기예요?
아니, 또 진드기 있어. 아, 싫어. 먹지 마.
아, 진드기 먹어줘. 아, 아니 아까 안 먹었나 봐.
<laughs> 아, 자꾸 먹어요.
먹어줘.
아니, 먹었어.
아, 안 먹었어.
아, 먹었어. 뭘.
안 먹었어 아까.
아, 이거 아, 닉네임 먹어요, 사람을.
안 먹었다고. 어, 먹였다. <laughs>
어? 어? 어.
뭐야?
저 사람 어디 갔어?
어디가?
뭐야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뭔 소리야?
어디 갔어?
<laughs> 누가 오는데?
울만했어요.
너 살아있니?
세 번 터졌어.
<laughs>
<laughs> 시전 어디 갔대?
어?
여기 나무 오르면은 배지 줘요, 배지.
어, 그까지 갔어? 시저님 나 데려가. <laughs> 뭐야 씨.
야, 내가 먼저네?
조각상에서
뭐야?
너네 뭐야 씨.
부활하세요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 하는데. 오케이 하는데.
아.
이야.
저거 유령 오케이 한 건데.
<laughs> 와, 70회.
유령 오케이 했어. 유령 오케이 했어. 나 보이나?
너도 유령이야.
보여버려.
아니야.
<laughs>
<laughs> 내 목소리가 들린다고?
예, 들려요.
아, 떨어진다. 시즈 떨어진다. 시즈 떨어진다.
나도.
가라. 가라.
미끄러워.
미끄럽네.
잠깐만. 내려놓기. 야, 에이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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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차.
나 잡아, 나 잡아, 나 잡아, 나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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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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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. 아이, 미끄러워, 씨.
저기 보인다.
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윤기가 보여, 윤기.
오, 대박, 대박. 보이는구나.
어, <laughs> 무서워.
아, 요거 하면 부활된다. 이거
오, 모든 스카우트 부활.
뻥!
부활.
오, 가방 하나 사라졌네.
아, 이게 사람이 다 살아서 오면 템 주고 죽어 있으면 부활시켜주는 건가 봐.
배고파.
아.
배고파. 배고파.
밧줄총 있어요. 밧줄총. 세 번 구우면?
그을렸어.
아, 탔잖아. 에이.
나 살짝 태워야 맛있어.
<laughs>
사탕 구워버려.
아니, 베란
일기장아, 나쁜 소식이다. 선장이 실수하는 바람에 배가 침몰하고 수수께끼의 섬에 표류해버렸다.
붕대도 구워버려.
아자,
모두 힘 합쳐!
야, 앉아, 앉아.
아자. 아자,
자,
앉아, 앉아.
아자.
아자아자, 아자아자,
화이팅!
아, 앉아,
<laughs>
아자아자, 아자아자.
앉아, 앉아, 앉아.
짜자, 짜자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파이팅! <laughs>
개커였네. 어?
저성 켜기.
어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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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?
어? 갈게! 아! 아! 어! 오!
많이 추웠구나.
어, 뭐야?
내 목소리가
많이 추웠었구나.
죽었네?
들려지나요?
<laughs>
저의 목소리가
저기 빨간색, 빨간색.
있네.
아, 근데 베라님 자세가 <laughs> 진짜 심술, 너무 심술 맞아, 상태가. 사람이
뭐야?
생긴 게 너무 심술 맞아. 오, 뭐 어떻게 했어요?
R.
충생.
알? 오, 청상!
코 찾은 백호.
여기 안녕하세요.
여기서 날리기 하면
아.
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어디?
아, 아, 알려주세요.
추운데, 추운데, 여기, 여기, 여기.
알려주세요. <laughs>
씨. 아, 잠깐.
왜?
<laughs> 다들 힘을 모아.
이거 어떡해.
다들 힘을 모아. 하나, 둘, 셋, 파이팅!
그래.
<laughs> 쓰러졌어. 날라가지.
맛있겠다.
우와, 우와, 나 뭐야 이거?
넌 뭐 먹어?
나 미쳤어.
아, 맛있겠다.
나 스태미나 무한이야. 우와, 달려.
뭐.
우와.
우후, 우히. 어, 이, 어, 어, 라, 어, 라, 어.
아, 아.
나 상태가 이상해.
마약이다, 마약.
결국 그걸 손에 넣어버렸구나.
점점 졸린다.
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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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졸려, 나 참아. <laughs> 눈보라 온다.
아, 네.
어, 여기 안락한데?
오.
슛! 어씨, 좆됐다.
너 피했네.
어우.
어, 여긴 어디지? 그 자리로 돌아왔네.
나 좀 잡아줘. 태풍님 나 좀 잡아줘. 오른쪽에, 오른쪽,
어딘가, 어딘가.
야, 에이, 야, 에이, 야.
오른쪽, 오른쪽. 잡아줘, 잡아줘, 잡아줘.
안 보여.
아, 오.
어디?
죽는 거니? 여기서 포기하는 거니?
죽었나봐 나.
할 수 있어.
<laughs>
아직 포기하지 마.
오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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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셔.
안녕.
아!
<laughs>
<laughs>
너밖에 안 남았어? 어, 막 뭐가 생기네. 어.
그라, 여기는?
이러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임?
야, 내가 먼저 갈 거야. 에?
음식 그렇게 땅에 버리면 못 써요.
뭐야, 이거.
오.
오히, 오히, 오히.
나 이거 써봐도 돼요?
응? 저 뭐예요?
네?
저주받은 해골.
아니요.
써주세요.
어?
빠진 친구가
어?
씨발.
뭐야?
괜찮아요?
왜 죽었어?
괜찮아.
<laughs>
괜찮아요? 이거 석상 열어버렸는데? 일로 와봐.
씨.
이거를 구워.
일로 와봐.
씨. 못 살리나?
구웠더니
이것도 구워. 이것도 구워.
우트 인형은 뭐에 쓰는 거지? 뭐 살려 못 살려?
이거.
어? 오! 살았어.
어차피 들고 다니다가.
어?
<laughs>
<laughs> 던져버렸어요.
근데 그 피트는 깨지?
선생님 발판이 안 계세요. <laughs>
어?
밧줄 내려줄게. 밧줄 내려줄게. 밧줄 내려줄게. 밧줄.
밧줄, 밧줄.
<laughs>
밧줄 기다리는 중. 밧줄.
밧줄 길이 적당하면 말해요.
네.
여기 맞아요?
잡을 만한가? 맞을 것 같아.
안 보이는데?
밧줄 안 내렸는데? 어, 거기 아닌데?
어!
거기 아닌데? 거기 내리죠?
Are you okay? 어, 죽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죽었어? 안 죽었어.
나 피가 없어.
어, 이리 와, 치료해줄게. 보담아줄게. 일로 와.
<laughs> 거기 못 올라가. <laughs>
<laughs>
잡아줘, 내 손 잡아줘, 유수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치료.
주변에 있는.
와, 레전드 치료.
뿅. 아, this is DOC.
여기 땅바닥이 어떻게 생겼어?
어, 근데 여기 피톤 끊어져갖고 우리 못 올라가는데?
어, 피톤. 피톤.
어. <laughs> 매달려서 죽네. 오, 올라왔구나. 유뚱은 버려.
아니, 근데 나 여기
오른쪽,
미련을 갖지 마.
올라갈 체력이 안 되는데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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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,
유뚱은 버려.
아, 체력이 안 돼.
위로, 위로, 위로.
힘내, 힘내, 뛰어. 하, 뛰어.
이야.
아니, 나 체력이 안 돼.
할만한데?
배고파서. 체력도 없고 배고파서.
좀만 더. 앞에라도 서서.
근데 이 핫팩 쓴다고 무슨, 뭐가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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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
3부? 3부 할 게 있네.
이런 건 살짝 기억 초기하다고 해야 돼.
<laughs> 우설사는 어디가?
응애 버전이라 그런가?
응애 버전 아니야?
그대로라 그랬는데?
아니에요? 정상이에요?
응. 어, 이거 이템.
어. 손 없음, 손이 없어, 손이 없어, 손. 아, 이게 랜덤이구나.
아, 뜨거.
응애 버전이라서 다른 줄 알았는데.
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 이건 뭘까? 왜 다가오지?
<laughs> 어, 씨발, 됐다. 오호, 오호호호호. 붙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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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붙잡아.
물이 개 뜨거워.
그대 기억이 이 사랑이 하나 남았는데?
됐다. 아닌가?
오케이.
됐다.
아따.
오고고.
나를 괴롭힌 돼. <laughs>
마치 태양빛 아래에서 예초를 돌리는 이 기분.
몇 끼 똥이야?
오. 이거 점프한 다음에 하는 게 더 빠름.
근데 김따이뿌님 어디가?
여기서 하!
김따이뿌님? 따이뿌님 와요. 조심하세요.
어? 먹을 거? 먹을 거!
그 보지 마.
오, 빨간색 가시 열매. 저 먹어도 될까요?
먹어보세요.
먹어도 돼요, 먹어도 돼. 나 먹어봄.
끈게처럼
냠.
근데
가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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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,
나만
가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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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.
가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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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,
바라봐 그대 기억이
가시, 가시. 감사합니다.
뭐 입으로 먹었다고 입에만 가시 붙어있네.
<laughs>
저건 뭐야?
나도 있어.
저거?
아야.
어, 저거, 어이, 어이,
어?
아, 따, 씨발!
버려, 버려, 버려.
개새끼야! 아, 씨발! 개새끼야. 개새끼야. 아씨, 나 간다.
겁나 좋아.
나 죽는다. 아, 잘 있으라.
앞에 전갈이. 앞에 전갈이 있어.
안 돼. 안 되나?
막 떨어지는데?
됐다.
풀피예요?
아니요.
풀피세요?
아니에요.
치료해드려요?
네. 어. 내 템 다 떨궜다.
아이.
뭐야 저?
뭐
와우.
폭발은 예술이다.
레전드.
예술이다.
내 손을 잡아.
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? 거기야?
몰라요?
오씨.
졸라 애매하긴 하네.
졸라
애매하긴 해. 이미의 기미.
이미기미. 오씨 깜짝이야. What the fuck? 좋다.
레전드.
좋다. 아, 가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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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. 아 씨발 이거 뭐야 씨.
그대 기억. <laughs>
아 씨발.
어머, 나 시장님 가만있어. 이거 드세요.
올라간다 씨. 간다. 아 달린다. 어디야? 아.
아,
나 잘 가고 있는 거.
여기 없다.
오씨. 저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.
요 안쪽이 아니?
아 씨발.
요 안쪽이지?
아 씨발. 아 좋다. 아 따가.
누나 아래인 것 같아.
아 따가. 아 따가. 따가. 어. 가시 떼줄 사람.
그대 기억.
<laughs> 짜잔 선인장.
괜찮아요, 페랑님?
아니 아니요.
볼 수 있어요?
짜잔 선인장.
그쪽으로 갈까요?
나 여기.
어디에요? 그쪽으로 갈게요.
빽빽이?
무속인사?
아, 나 가시 좀 떼줘 이씨. 어딨어요 님들아.
아니, 어디 있는 거야?
<laughs>
힘들고 어디가?
찾아도 안 나. 어딨음?
가시 좀 떼줘. 나 여기서 아무것도 못해 이제.
<laughs> 거기가 어디인데?
<laughs>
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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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까, 까. 나도 가시 좀 대줘.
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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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왜?
가시 떼줄게.
응. 그, 그대 기억을 지워.
<laughs> 가시 떼줄게. 어. 호. 됐나? 또 있나? 어 있다. 어 됐다 됐다.
예. 여기 아닌 것 같은데요?
마시멜로 훔쳐 먹을게.
길이 있나요? 아, 저긴가? 여긴가?
아우 배부르다.
여긴가?
모르겠어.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.
위에는 안 뜨거운 건가?
휴.
오!
어디였어?
만병통치약.
오, 좋은 거 줬네.
만통, 만통?
어, 나도
나도 아, 점점 줄어드나 보다.
가방 하나 넣어드렸습니다, 시기자님.
개수가.
감사합니다.
개수가 점점 줄어드나 봐.
와.
와, 마지막 아닌 여기가?
What the heck?
Fucking good.
What the heck? <laughs>
와. <laughs>
<laughs>
시즈님 가방에 만병통치약 있어요.
에? 오케이.
I gotta fly!
님 죽으면 뒤져.
오 씨발!
해골이 떠올라.
이거 아닌 거 아니야?
왼쪽에 있어. 길 보이네.
안녕.
새빨갛게 익었는데?
아니면 오른쪽으로 용암 빠지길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?
상남자 특?
어?
어? <laughs>
<laughs>
뭐지?
그냥 빠졌다.
용암 좀 밟고 건너야 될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
누가 말하는 것 같은데?
부활. 이 몸 등장.
뭐야, 방금?
네?
영웅은 제일 나중에 등장하는 법.
아, 뭐야, 이거 꺼내버렸어. 다시 넣어줘. 유동.
안 먹고 싶어요.
스카우트캔.
안 먹고 싶. 아, 나 체력 회복해.
찾았어. 가마?
아마. 와, 뭐임?
What the fuck?
진짜 아니었어.
미친. 끝이 안 보여요.
이거 깔아줄 사람.
어떻게?
얘 가방.
어떻게 깔아?
베라 출동!
오 씨발!
<laughs>
이렇게 씨발! 이런 씨.
잠깐만요, 스태미나. 베라님, 살아계시나요?
베라 출동!
오, 씨발. 이렇게 씨발. 이런 씨. 잠깐만요, 스태미너. 베라님 살아 계시나요?
여기서 갈 수 있을 때가 있나?
돌 위에서 쉬었다가 가는 거? 그 불타는 돌 위에서?
아, 그렇네.
예.
그 방법이 있네. 불타는 돌 위에서 쉬는 방법이.
아!
어? 되게 얕네. 난 되게 깊숙한 데 빠져 죽었는데.
거의 다 왔는데 아깝다.